워터글로즈 코트는 줄임말로 워글이라고도 하며 유리막 코팅 관리제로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지 않은 차량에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리막 코팅 시공을 하고 워글을 사용하면 더 좋지만 유리막 코팅 베이스 시공을 하지 않고도 코팅과 비슷한 효과를 가집니다. 워글의 효과. 발수력이 좋습니다. 오염물을 쉽게 제거합니다. 물기를 쉽게 제거합니다. 워글 사용 부위. 워글은 도장면과 휠에 사용 가능합니다. 유리면은 사용하시면 안됩니다. 유리면은 유리 발수 코팅을 하시면 됩니다. 워글과 함께 사용하면 좋은 제품. 오랫동안 워글의 기능을 유지하고 싶다면 카샴푸 큐씨를 사용해주세요. 발수 기능을 더 향상시키고 싶다면 워글 사용 전에 아이피에이 탈지제로 전처리 작업을 해주세요. 워글을 사용할 때에는 superfine cloth 타월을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지만 유리막 코팅 작업 후에 워글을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기타 궁금한 점은 하이퍼쉴드 네이버 공식 카페 또는 톡톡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